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수원시 영통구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칠이일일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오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사억 구천만 원, 대지권 열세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삼억 천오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삼천백오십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망포역 칠백구십 미터로 대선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영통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수원시 영통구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매물은 백사 동 이 층으로 대지권 십삼 점 삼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사억 오천만 원이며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삼억 천오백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천백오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아파트 삼십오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사억 구천만 원, 하위평가는 사억 칠천만 원, 상위평가는 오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풍림산업이 시공하여 이천이 년 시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오 개동에 사백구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일 점 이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오 층 중 이 층 삼십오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설정된 인천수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점유자의 임차권 등기가 설정된 상태입니다. 등기부 채권 총액은 오억 팔백구십칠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이억 팔천육백만 원의 배당 요구권자입니다. 이는 미배당 잔금 발생의 경우 낙찰과 별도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원시 영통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수원시 영통구 영통 풍림아이원 삼 차 아파트 삼십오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이십 층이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영통 풍림 아이원 삼 차 아파트 삼십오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사 동 남향 오 층이 육억 삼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영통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수원시 영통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 퍼센트, 매각률 오십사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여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수원시 영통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수원시 영통구 영통 삼 차 풍림 아이원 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